없으면은 넘어갑니다.
아니요, 민머리가 될 때까지 응원할게요.
아, 왜 선수를 미, 아, 네가 미, 우리 누구 좋아하세요?
정지석이요.
어, 정지석이요.
선수님이요.
어, 너 그 예의가 없는 거였네? 다
정지석 선수님이요.
지금 다 전광판을 보.
잘생겼어요.
자, 너무 카메라 가리기 때문에 이 번 카메라. 자, 진기 봐봐. 하나. 그러면은, 어우, 오른쪽으로 말 맞추고 있어. 어우. 자, 하나, 둘, 셋, 뿅! 자, 카메라 나오고 있죠. 대한항공 최첨단. 너, 너 뭐라고요?
니크레로 비에나.
띠끌레노 비에나, 너 뭐라고요?
니크레노.
비에나, 띠끌레노, 띠끌레노. One, two, one, 띠끌레노, two, 띠끌레노. Choice. Two. 아, two, two. 네가 맞대, 네가, 네가, 네가. 다시 한번 크게. 이런 모습 본 적 없잖아요.
너무 행복해요.
자, 아하! 대한항공에서 제일 원래 선수들이 다 이렇게 해요. 저렇게 별말 하지 않아요. 딱 모이잖아요. 궁금하죠, 무슨 말 할지. 딴 거 없고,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어이! 끝이에요. 맞지? 여러분들, 선수들이 모여서 별말 안 해요. 그냥 one, two, three, 어이! 하고 끝이에요. 자, 연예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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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승민이 오빠, 너무 섹시한 거지? 승민이 오빠가 승민이 오빠가 승민이 오빠 뭐예요? 아, 우리 승석이 오빠! 카메라 보시고, 승민이 오빠의 매력이 뭔가요?
아, 이런 거 찍으면 안 돼요. 이런 거 찍으면 안 돼요. 못생긴 빨리 찍어.
응? 다시 한 번.
아니 형.
나와? 다 나와야 다 나와야 돼요. 다 나와야 돼요.
머리가 머리가 커서 네 머리만 안 나오면 돼.
안 해줄 거임.
지성이 머리가 안 나온대? 이거 하나, 둘, 셋. 앞에 그분?
있잖아. 내가 나는 가리고 있어. 가리는 게 뭐야?
이게 누구 맞아?
십일 번 손현종, 십이 번 조재영, 십이 번 조재영, 십삼 번 비에나, 십사 번, 십사 번, 십사 번 오은렬, 오은렬, 십오 번 이지훈, 십육 번
왜 그 든 건 뭡니까? 그냥 감추고 있는 거.
에? 뭐요? 아대.
<laughs> 그거 왜 거기 있어?
들고 뛸 수 없으니까. 신발이 너무 눈에 띄. 크리스마스라고 일부러 신어준 거예요. 어, 크리스마스니까.
한쪽 그러면 초록색으로 신어야지요.
에?
초록색으로.
초록색은 없어.
필라에서 선물을 준비했어요. 필라 기념 깔깔이를 선물로 드립니다. 선수 전방에 대하여 대하여 경배
충성!
박수!
기가 막히게 구했지. 깔깔이 기가 막히지.
이런 것도 있고 참. 지겨운데 무슨 깔깔이를.
준비했습니다. 이 마사지님의 선물입니다. 야, 굴러 마사지죠. 절대 감사. 우리 아들에게 아 귀여워요.
모나.
감독 거.
어, 진짜 적으셨어요? 아, 아니구나. <laughs> 갑자기. 축구공 날렸어. 드세요.
어, 어. 새해 복 신지 많이 받으세요.
제가 가져가는 거예요?
안녕. 주워주세요. 안녕.
다 드리는 거예요.
진짜요?
네.
감독님도 가져갔어요. 뭘 안 줬잖아요.
아, 어, 작년에 드렸잖아, 돼지.
다 드렸는데 다 같이 뭉쳐서 가져가셨는데?
돼지 안 받았는데?
헉, 멋있어.
이런 돼지 같은 경우에 다 뒤질라고 이것 죽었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감사합니다.
동혁이 안 파는 그래.
어,
나 하나씩 보는 거야?
안 받으시잖아요.
귀엽네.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싫어요.
천천히 가, 잠깐만. 위험해요. 천천히 가, 효지야, 손잡고 가, 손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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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손잡고 가, 언니 손, 언니 손, 언니 손잡고, 언니 손 잡아주세요. 엄마한테 가자, 엄마.